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컴활을 가장 쉽고 정확하게 풀어드리는 여러분의 컴활 파트너 박쌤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여러분들 컴활 일 급 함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시험에 나오는 함수들만 꼭 여기에서 외워두시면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요 최근에 나온 시험 함수들 텍스트 함수가 있습니다. 텍스트 서식을 지정할 값, 적용할 서식 코드 나와있죠. 텍스트는요 여기 천 돼 있고 컴마 샵 컴마 샵 샵 영이라고 하면요 천 원이라고 이렇게 찍힙니다. 자, 그리고 trim은요 문자열 양 끝에 공백을 제거할 때, 이렇게 문자열 양 끝에 공백이 있으면 그 공백을 제거할 때 쓰는 함수가 trim입니다. 자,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여기 텍스트 함수가 있었죠. 는 해주시고 텍스트 텍스트 함수 있죠. 자, 그리고 적용할 값 예를 들어서 천 이렇게 적을게요. 그리고 컴마 포맷 텍스트, 자, 샵 컴마 샵 샵 영 원 이렇게 해주고 가로 닫고 엔터. 그러면 어떻게 된다? 천 원이라고 표시가 됩니다. 이 텍스트 함수는요 문자 처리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정렬이 됩니다. trim은요 양옆에 공백을 갖다가 제거한다 라고 얘기합니다. 제가 이렇게 이렇게 공백을 넣었어요. 양옆에. 그리고 는 해주시고요. trim trim이라고 있죠. trim. 그리고 셀 찍고요. 가로 닫고 엔터. 그러면 어떻게 된다? 요 앞 뒤쪽에 있는 공백을 제거해서 이렇게 만듭니다. 이게 trim 함수. 자, concatenate라고 있죠. concatenate. 지금은 concat이라고 나올 겁니다. 이천이십일 버전 이상부터는요 concat으로 돼 있어요. 이건 여러 개의 텍스트를 하나로 합친다라고 되어 있죠. 자, 보여드릴게요. concat 보이죠? 자, 그래서 여기에다가요 이렇게 해볼게요. 큰 따옴표로 A, B, C, D. 자, 문자니까 큰 따옴표 닫아주시고 컴마, 큰 따옴표 해주고 빼기 이렇게요. 컴마, 큰 따옴표 일, 이, 삼. 요 세 개의 문자열을 갖다 묶어서 하나로 만드는, 만들어주는 게 concat이란 함수입니다. concatenate는요 옛날 버전에 쓰이는 거고 지금은 concat이라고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요 frequency라고 있죠. frequency 이 부분 데이터 범위 구간의 끝값, 데이터에서 구간의 값을 구할 때 쓰는 거. 자, frequency라고 이렇게 적어 보겠습니다. frequency 보이시죠? data area 데이터 범위 잡아주시고요. 그리고 컴마 구간의 끝값, 구간에서 끝나는 값 이렇게 잡고 가로 닫고 엔터. 그러면 삼삼삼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세요? 십, 영부터 십까지가 몇 개 있냐? 세 개. 그 다음에 십일부터 이십까지가 몇 개냐? 세 개. 그죠? 이십일부터 사십까지가 몇 개냐? 세 개. 이렇게 구할 때 쓰는 게 바로 frequency입니다. 자, 최근에 나온 함수들만 정리했습니다. 꼭 알아두고 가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겠죠? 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